참 예수님, 오늘은 팔월 십사일 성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꼴베 사제 기념일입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태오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긁어부스럼입니다. 제자들이 갈릴레아에 모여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사흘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슬퍼하였다. 그들이 가파르나움으로 갔을 때 성전세를 거두는 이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 여러분의 스승님은 성전세를 내지 않으십니까? 하고 물었다. 베드로가 내십니다. 하고는 집에 들어갔더니 예수님께서 먼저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서 관세나 세금을 거두느냐? 자기 자녀들에게서냐? 아니면 남들에게서냐? 하고 물으셨다. 베드로가 남들에게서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렇다면 자녀들은 면제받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비위를 건드릴 것은 없으니 호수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고기를 잡아 입을 열어보아라. 스타테르 한 잎을 발견할 것이다. 그것을 가져다가 나와 내 몫으로 그들에게 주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사람을 대할 때 그의 상태를 보고 대하는 편입니다. 예수님을 닮고 싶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수준을 알기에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입니다. 가족끼리 세금을 내지 않는 것은 당연합니다. 돈을 써라 써라 하는 것도 세금이 들어와야 경제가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아파트를 짓는 사람들이 아직 빈 가구도 너무나 많은데 계속 짓는 것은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속속들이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그의 수준에 맞춰주는 것을 택합니다. 굳이 비위를 거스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마음이 이중적이라 할 수도 있겠지만 제 마음에서의 출발은 그 사람을 존중하고 있는 그대로 봐주려는 것입니다.
바보이고 어리숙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성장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눈높이를 맞추는 것입니다. 때로는 확실히 구분하고 인식시켜줘야 할 필요가 있을 때는 단호히 합니다. 그렇지만 보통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비위를 거슬러 긁어 부스럼 만들 필요가 없을 때는 흘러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우리 약한 사람에게 약해지는 것을 허락하면서 지내시고 내일 또 만나요. 안녕.